번 얘기했지만 새 가족이 이제 어제 음식점을 하는데 갔더니 지난주 처음 나왔는데, 아유 목사님 요즘 다 힘든데 이 살겠네 그러고 잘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다고, 뭐 이제 처음 나온 사람이니까 복음을 모르는데 너무 좋다고. 믿음으로 여러분 입을 열면 반드시 입술의 열매를 거둡니다.
아멘.
생명 걸어야 합니다. 입을 열어 불평하면 그건 나중에 갈수록 내가 입을 열어 불평하는 대로 내가 받습니다. 근데 사탄의 지배받으면 그 순간 아무것도 모릅니다. 불평하면서도 그 결과가 어떻게 올지 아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채 끌려가는데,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집이 우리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직장, 사업장, 학원이
평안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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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할지어다.
한밭제일교회 대전이 한국교회 남북한이 지구촌 교회 선교와 지구촌이 여러분의 일생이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아멘.
자, 우리 사도행전 1장 지금 이제 강해 들어가는데요. 한번 우리 6절부터 우리 11절까지 같이 교독하십니다. 아니 8절까지만 오늘 갑시다. 6절 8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여러분 펼쳐지는 12월 한 달, 여러분 생애 최고의 마지막 달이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에 들어오면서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이제 조명하기 원하는데, 사도행전을 사도행전이다, 혹은 이제 기도행전이다, 혹은 전도행전이다, 특별히 성령행전이다. 사도들이 행한 것을 기록했는데, 그런데 물론 거기 평신도들 사역도 있지만 주로 베드로와 바울의 두 사도행적이 제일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도를 붙들고 역사하는 분이 성령님이기 때문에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 유명한 1장 8절 말씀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때와 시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성령 쪽으로 말씀을 들어가는데, 성령이 임하시면, 강림하시면 권능받고 땅까지 내 증인된다는 이 유명한 말씀.
교회사에서 정말 반석 같은 이 말씀입니다. 근데 이제 이 말씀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면 이란 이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에 세 분이 계신 걸 압니다. 물론 신학적으로 삼위일체를 이렇게 저렇게 증명해서 얘기해 주는데, 여러분 신학적인 질서와 책에 있는 증명을 해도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 이론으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진리가 그냥 내 안에 살아나서 말씀이 믿어져야 믿어지는 겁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삼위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번 이제 성령님에 대한 성령 행정이기 때문에 성령에 대한 기초적인 것들을 오늘은 다룹니다. 자, 한번 말씀을 들어가는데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말씀만 대하면, 말씀만 대하면.
신바람이 납니다.
자, 신바람 나게 읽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 말씀만 보면 우리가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에 세 분이 계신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는데, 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이 말씀 한 절은 아, 성부 하나님 얼른 연상합니다. 근데 26절에 가보면 같이 읽습니다. 26절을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근데 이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사람 만들자 하는 우리라는 복수가 등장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는데 한 분이라면 우리라는 말을 쓰지 않으시죠. 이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이 구절을 오용해 가지고 우리 형상대로 우리 모양대로 사람 만들자니까, 아, 봐라, 하나님도 남자와 여자가 있어서 하나님도 남자와 여자가 있어서 여자 하나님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장길자 씨가 여자 하나님이다. 안상홍 하나님이 죽으니까 여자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안상홍 씨가 하나님이면 죽었다가 부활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능력으로 하나님 아들로 인정될 뿐 아니라 신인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아멘.
근데 이미 그는 죽어서 땅속에 하나님이란 남자 하나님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자 하나님도 땅속에 죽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할 수 없는 지옥 고통을 받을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 지금 우리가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사람 만들자. 그러면 이제 창조하신 분이 성부 하나님만이 아니고 우리라는 복수를 썼으니까 성부 하나님 말고 다른 분이 계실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되시나요?
아멘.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사람 만들자. 사람 만드는과 나를 만드신 분이 성부 하나님 한 분이 아니라 다른 하나님이 계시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말씀 갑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 갑니다. 아니, 자, 그럼 2절 갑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지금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고 하시면서 바로 등장하는 분이 계시는데 누가 등장하셔요? 하나님의 영이 등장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등장하십니다. 성령님이 지금 incubate를 하면서 모든 혼돈, 공허, 깊은 흑암을 성령께서 다 질서 있게 어마어마한 우주를 다 품으시면서 하나하나 질서 있게 만들어 가셨죠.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한 우리라는 이 말씀 속에는 일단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영이. 따라합니다. 우리라는 말씀 속에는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우리라는 말씀 속에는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러면 이 두 분만 천지를 만드셨나요? 아니죠. 또 한 분 계시죠. 우리가 말씀하는 성자라 하시는 그 예수님, 그분 계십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절 갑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 이꼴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이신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또 다른 하나님이십니다. 다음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은
말씀이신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셨다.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셨다. 아멘인가요?
아멘.
자, 그 다음 갑니다. 2절 갑니다. 시작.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태초에 누구와 함께 계셨다고요? 하나님과. 창세기 1장 1절에 등장하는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계신 또 하나님 계시네요. 성령님 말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삼위일에 대한 말씀을 듣는데 성부 하나님 말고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성부 성자 하나님 말고 또 한 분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어떤 분인가? 갑니다. 3절 갑니다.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하나님도 지금 천지를 지으실 때에 함께 했다고 믿습니까?
아멘.
함께했다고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만 만드신 게 아니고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셨는데 성부, 성자, 성령 두 분만 함께 하신 게 아니라 또 한 분 하나님 계시는데 지은 것이 하나도 그 하나님 없이는 된 게 없는데 그분이 말씀이라고 말씀하네요. 그럼 말씀이신 그분 누구라고요? 14절 갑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신 하나님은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게 누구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도 천지 만물을 만드실 때 함께 하셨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지금 이 삼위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우리 모양을 따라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만들었다는 말씀이 이해됩니까? 천지를 만드셨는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서 함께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인가요?
아멘.
지금 성령 행전을 가는데 우리가 성령님의 관심을, 그리고 성령에 대한 말씀을 듣는 겁니다. 자, 말씀 한 절 고린도후서 13장 14절 한 절 더 갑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자, 예수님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이 세 분은 여기서 빠질 분이 있어요, 없어요? 한 분도 빠질 분이 없습니다. 동일한 분입니다. 능력과 신성이 똑같습니다. 이게 우리 구원사를 위해서 사람 몸을 입고 오신 이 성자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아들이라는 이름이 필요하지, 본래 하늘나라에서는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십니다. 그분들은 본래 예수님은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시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한 아기로, 한 아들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성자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데 배우고 있는데, 성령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성부 성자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성부 성자와 성부 성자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성부 성자와 성부 성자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인가요?
아멘.
그럼 이 성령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뭐냐? 지금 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반드시 알아야 하고 체험해야 되느냐? 흔히 이런 얘기합니다. 구약은 성부 하나님, 신약 복음 시대는 성자 예수님, 그리고 교회 시대는 성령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뭔지 아세요? 무슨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냥 추측으로. 예? 잘 안 들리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란 단어보다 훨씬 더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구약에서 여호와라는 단어가 성경에 쫙 깔려 있습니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근데 그 여호와라는 단어가 많은 경우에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주 여호와가 계속 말씀합니다. 신기하죠? 신약에 오면 그 많은 성경에 제일 많이 나오는 여호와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주 예수가 나옵니다. 예수, 그 이름은 구원자의 이름임과 동시에 구약의 여호와와 동일한 이름입니다.
아멘.
동일한 이름입니다.
아멘.
자, 성부 하나님이 일하셨던 구약시대와 세 분 중에 한 분이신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일하셨던 복음시대, 그리고 세 분 중에 한 분이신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역사하신 교회 시대, 지금 우리는 이 교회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사역에서, 여러분 신앙에서 절대적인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걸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 베푸는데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아멘.
성령을 반드시 받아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먼저 예수님의 사역을 돌아보면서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오셔서 사역하실 때 100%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사역하셨습니다.
아멘.
인간 예수, 인자 예수가 100% 성령님의 도우심을 사역했다면 우리와 저와 여러분들 말할 것도 없지만 100% 성령님에 의해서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일한 사람, 주께 쓰임받은 사람 100% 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주님이 쓰셨죠. 일곱 시절 선택할 때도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오늘 우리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로 인직받는 들과 기존 항존직이 계시는데 생명 걸어야 합니다. 목사님, 전사님 더 말할 것도 없고요. 목사가 성령 소멸하면 평신도가 훨씬 더 사악해지고요. 장로가 성령 소멸하면 훨씬 더 이제 추해지고요. 훨씬 더 한국교회 문제 일으키는 모든 것을 보면 다 목사와 장로들이 거의 90% 문제를 일으킵니다. 왜? 성령을 소멸하면 더 악해질 수 있고 그 힘을 가지고 그 지식부분을 가지고 더 악랄해질 수 있는 것. 그게 성령이 소멸되면 악령 지배받기 때문인 겁니다. 생명을 해야 합니다. 임직자들과 이미 항존직들은 하나님 평생에 성령 소멸치 않게 하소서.
아멘.
성령 소멸치 않게 하소서.
아멘.
성령 소멸하면 내 생각은 다 악령이 지배받습니다. 생명을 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 삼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을 우리가 알지만 그러나 양식으로 먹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100% 성령님의 사역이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100% 인간 예수 100% 성령님에 의해서 사역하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잉태부터 출발합니다. 자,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말씀한데 나는 말씀만 대하면 나는 말씀만 대하면
신바람이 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신바람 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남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갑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계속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따라합니다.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계속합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잉태부터 출생부터 성령으로 잉태하였습니다. 이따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가 기억할 것은 여러분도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도 성령으로 오셨는데 여러분도 성령으로 영이 거듭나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멘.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볼 수 없고 하늘나라가 보이지 않는 사람은 땅에서 직분을 받고 있어도 육으로 하기 때문에, 육적이기 때문에, 세상적이기 때문에 사탄의 지배를 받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였습니다. 그리고 30여 년을 목수로 사였습니다. 그 다음 말씀 누가복음 3장 성령 세례받는 장면 갑니다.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여러분 기도할 때 하늘 열심히 있습니다.
아멘.
새벽 기도 승리하시고 연말에 기도에 승리하십시오.
아멘.
12월 한 달만은 153 기도에 승리하십시오.
아멘.
갑니다. 시작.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자, 지금 예수님의 사역 출발했다면 성령이 예수 위에 강림하시더니
성령이 예수 위에
강림하시더니
오늘 본문하고 연결하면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강림하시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성령 임하기 전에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왜요? 성령이 강림하셔야, 성령이 임하셔야, 예수님도 성령이 임하셔야 사역할 수 있으시고 여러분과 저도 성령이 임하셔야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성령 세례 받으셨습니다. 이 상태를, 성령 세례 받은 상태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4장 1절만 갑니다. 1절만 갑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자, 성령 세례, 성령 강림 사건을 성령 충만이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성령 세례라고 말씀하시면서 몇 날이 못 돼요. 그런데 2장 가서 사도행전 가서 성령 충만이요. 그래서 성령 세례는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꽉 채워지는 거죠. 성령이 채워지는 거 악령이 자리할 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알면 자유케 된다. 주에게서 자유함이 있다고 말씀하는데 성령 충만하면 자유가 보장된 점이 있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 사모하십시오.
아멘.
성령 충만 사모하십시오.
아멘.
자, 성령 충만해서 40일 금식했는데 그 다음 15절 갑니다. 14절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다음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서 사역하기 시작하셨다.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다.
예수님도 성령 충만 받고 사역 시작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임직자들 기억하십시오. 생명을 기도해서 하나님 성령 충만한 채 임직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 성령 충만 소멸하지 않고 평생을 그렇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받았으면 내가 받지만 책임은 여러분이 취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능력으로, 주님 말씀에 내가 성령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말씀이잖아요. 사역 전체를 예수님은 성령으로 하셨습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가장 중요한 거죠. 이 말씀은 여러분과 제가 생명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끌어안아야 합니다. 뭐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최고의 사역은 십자가 부활 사역인데 이 사역 역시 100% 성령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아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주일하면서 감사하며 일합니까? 누가 주일하며 찬송하며 일합니까? 누가 주일하면서 모든 게 다 주님 영광이라고 은혜라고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고 이런 인정하지 않아도 주님 한번 바라보면서 감사하며 그 길 갑니까? 누가 감옥 안에 찬송할 수 있습니까? 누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세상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누가 이길 수 없는 죄악을 이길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아멘.
십자가 누가 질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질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주의 사역 감당하는데 힘들고 어렵지만 감사하며 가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입에서 말씀 갑니다. 같이 갑니다. 나는 말씀 안 대하면,
신바람이 납니다.
신바람이 납니다.
나는 말씀 안 대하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갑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님의 십자가 피 누구로 말미암아 흘리셨습니까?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이요? 십자가 지셨는데 인간 예수요, 우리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분도 추운 줄 아셨고요, 배고픈 줄 아셨고요, 아픈 줄 아셨고요. 다 아시니까 십자가 앞에 놓고 고민하시면서 정말 통곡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할만하신 이 잔을 이렇게 지나가게 된다. 그건 인간 예수입니다. 성경 말씀에 주의 재림에 대해서 다음 내일이나 이제 모레나 갈 텐데, 여러분 아버지도 모르고 이제 뭐 아들도 모르고 뭐 처자도 모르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시비를 걸어옵니다. 근데 답은 간단합니다. 인자 예수, 인간 예수는 주의 재림 때 모르실 수 있잖아요. 만약에 인간 예수가 모든 것 다 하시는 전능 자체였다. 그러면 십자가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 하나도 안 아픈 걸 뭐. 십자가 그 고통 당해도 그게 전능 자체 신적 권위, 완전 신인 예수만 생각하면 완전 신인데 하나도 안 아픈데 뭘. 그러나 예수님은 제한적이셨죠. 육신을 입고 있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아 사역하셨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사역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십자가 진 거 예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졌습니다. 이 한 해 마지막 달 첫날인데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첫날이 나왔습니다. 물론 새벽에 지금 많이 나오고 계시는데 여러분 어려워도 성령이 함께 하시면 새벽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새벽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새벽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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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승리합시다.
아멘.
아멘.
그런가 하면 부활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십자가만 지고 끝났다면 기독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셨잖아요. 근데 부활도 누구 역사입니까? 말씀 마지막 절 갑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러분 부활도 성령으로 말미암다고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 성령께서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고 말씀하는데 그 성령은 예수님을 부활하시는데, 부활시키는데 역사하셨습니다. 자, 이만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오늘 말씀 마치는데요. 지금 성령 행정이기 때문에 성령님에 대한 기초를 오늘 같이 나눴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목사로 37년 목회했어도 지금 오늘도 우리 전국 목회자 컨퍼런스에 이제 훈련하지만 목사님들이 와서 같이 말씀 배우고 나누고 해도, 그러나 저도 성령이 소멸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냄새나는 인간이고요, 욕심 많은 인간이고요, 더러운 인간이고요, 추한 인간이고요, 계속 쏟아나오는 내 마음속에 그 사악함, 부패한 마음속에 쏟아나오는 것들 절제 다 못하죠. 그래서 성령 역사하시면, 성령이 함께 하시면 감당할 힘을 주시고 절제 은사를 주셔서 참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는 감사하게 하시고 정말 원수 같은 사람 씹어 먹어도 시원치 않은 사람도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이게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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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성령의 역사 앞에 무릎 꿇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이 임하시면이란 이 말씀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이 강림하셔서 그 성령 강림과 함께 사역하셨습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요, 정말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성령은 지혜의 영이요, 총명의 영이요, 모략의 영이요, 지식의 영이요, 재능의 영이요, 무엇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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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장자학교 아이들이 어제부터 새벽 예배 나왔는데 한번 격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애 지금 은혜 받고 변화돼서 그냥 밤늦게 기도하고 새벽 예배 나오고, 이제 얘들은 분명히 지금부터 얘들한테 눈도장을 잘 찍어줘야 합니다. 왜 아멘 안 해요?
아멘.
눈도장을 잘 찍어주세요. 왜 나중에 귀한 인물 될 테니까.
아멘.
우리 또 부모 따라온 자녀들을 한번 자리에 일어나 보세요. 아니 뭐 대학부까지 다 일어나 보세요. 주일학교부터 교육부서 다 일어나 보세요. 예. 장자학교 애들도 니들도 일어나고 너희들은 교육부서 아니요? 얘들이 은혜 되니까 뭐, 자, 우리 한번 박수로 힘차게 우리 이제 격려해 주겠습니다. 예, 한번 우리 이 아이들을 놓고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목사님들 나오시고요. 한번 기도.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 장차 지구촌을 움직일 하나님의 위대한 용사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 충만 사모해서 성령의 사람 되어서 악령과의 싸움에 승리하게 하시고 정욕과의 싸움에 승리하게 하시고 세상과의 싸움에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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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성령 저들을 잡아주시옵소서. 은혜를 내주시옵소서.
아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한번 저들을 위해서 주님 세 번 무릎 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 세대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충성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의 특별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한국과 세계 열방에 뛰어난 하나님이여 지구촌을 움직이는 하나님이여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오직 성령이 너희를 오직 성령이 너희를 다스리니 너희가 고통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약과 재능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을 따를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세상의 기초를 주의 언약과 확신을 믿음으로 열방을 향하여 거룩한 영향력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다니엘처럼 하나님 명철과 비상한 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이여 실현하는 꿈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믿습니다.
온 아이들을
에스더처럼 하늘처럼 별처럼
주님 감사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심을 감사하고 긍휼히 여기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정말 강한 용사로, 기도 용사로, 성령의 사람으로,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피의 사람으로, 비전의 사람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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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정말 장차 우리 자녀를 통해서 이 땅 조국 대한민국이 지구촌이 하나님 거룩해지게 하시고 변화된 역사에 기도하시옵시고 각 분야에서 투각을 드러내면서 힘있게 세상을 정복하며 다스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